올해 시월은 삼 일 개천절부터 사 일 토요일, 오에서 칠 일 추석 연휴, 팔 일 대체 공휴일, 구 일 한글날이 이어진다. 여기에 금요일인 시월 십일이 임시공휴일로 지정되면 십이 일 일요일까지 총 십 일 연속 휴무가 가능하다. 이미 삼 일부터 구 일까지 칠 일 연휴가 확정돼 있어 십 일 하루만 연차를 사용해도 장기 휴가를 즐길 수 있다. 연휴 기대감은 여행시장을 달구고 있다. 교원투어 여행이지에 따르면 시월 삼 일에서 구 일 해외여행 수요는 지난해 추석 연휴 대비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. 특히 패키지 여행 예약이 큰 폭으로 늘어 시월 대이동이 예고됐다. 호텔 리조트 예약률도 평소보다 빠르게 오르고 있다. 인천국제공항의 연간 이용객도 사상 최고치에 이를 전망이다. 인천공항공사는 올해 이용객이 최대 칠천육백삼십만 명에 달할 것으로 내다봤다. 지난해 칠천백십육만 명 대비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. 특히 중국의 한시적 무비자 입국 허용과 시월 황금연휴가 맞물리면서 장거리 여행 수요가 크게 늘 것으로 기대된다. 여행업계는 일본, 베트남, 대만 등 인기 노선을 중심으로 예약이 빠르게 차오르고 있으며 항공사들도 전세기를 투입해 좌석 공급을 확대할 계획이다.